안녕하세요. 트레이너 이현주입니다. 오늘은 레터럴 레이즈를 배워볼 건데, 레터럴 레이즈는 막 바디빌더 하는 식도 있지만 저는 뭐 그런 식보다는 조금 뭐라고 하지? 무리 안 가고 좀 그립법부터 좀 세세하게 알려드릴게요. 그립은 손가락에서 움싹 잡으세요. 그 다음에 움싹 잡고 어깨 봉제선이라고 얘기하지만 약간 상체가 앞으로 가서 주머니 앞에다가 덤벨을 두세요. 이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미는 거예요. 이때는 손목은 이렇게 꺾이면 안 돼요. 이렇게 플랫으로 고정을 하고 팔꿈치는 구부리세요. 그게 피는 게 더 자극은 좋지만 엘보 걸려요. 이 상태에서 수평만 맞추면 돼요. 이렇게. 근데 끝까지 올리지 말고, 봐보세요. 끝까지 올리지 말고 그냥 툭툭 던지면 돼요. 그리고 견갑골이 너무 이렇게 되거나 조금이라도 불편하면 하지 마세요. 이 운동 필수가 아니에요. 그래서 샤레레라고 하죠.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손목부터 움싹 잡고 플랫으로 이 상태에서 이렇게 피는 게 더 자극하지만 팔꿈치가 구부려야지 엘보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다. 장기적으로 봤을 때요. 이 상태에서 바지 주머니 정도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벌리면 돼요. 근데 봐보세요. 이렇게 벌렸잖아요. 그러면 리듬을 타는 거예요. 툭 이렇게 툭 툭 이런 식으로. 근데 이게 잘하고 못하고 이 차이는 리듬을 타는데 이거를 얼마만큼 드냐 아니에요. 안 들어도 돼요. 끝까지 올리는 게 오류예요. 그냥 내가 적당한 범위에서 툭툭 하면 되는데 이 방향성이에요. 얼마만큼 일정하게 이렇게 일정하게 하다가 약간 이게 삐뚤어진다든지 방향이 어긋나면 안 돼요. 그래서 리듬감을 타는데 툭 옆으로 툭 방향이 일정하게 호흡도 여기서 내쉬고 물론 무겁게 하는 법은 좀 다르겠지만 저는 생활체육 일반 사람들이 하기 쉽게끔 그냥 그립법부터 일정하게 하고 손목 플랫으로 고정하고 이렇게 꺾이지 않고 덤벨 움싹 잡고 엘보 때문에 팔꿈치 구부리고 이런 거를 포인트로 잡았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